있는데 운이 좋게도 그렇게 됐는데,
금상 탔어요. 구독과 좋아요 안 하면 나야.
지금은 콩쿠르 끝나고요. 지금 돌아가는 길인데 좋은 결과를 얻긴 했지만 운이 좋았습니다. 운이 좋았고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뭐 이 결과가 전부는 아니에요. 하지만 욕심은 내야 되는 건 사실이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오늘 기량이 굉장히 좋은 친구가 한 친구가 있었는데 끝나고 나서 그 친구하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잠깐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하고 제가 데려다 놓고 이 여자 친구였는데 이 언니하고 좀 얘기를 해서 그 언니하고 대학교 1학년이더라고요. 무용을 2년 했어요. 인문계 고등학교를 나오고 2년 했는데 신체 조건이 굉장히 작았어요. 작고 통통한 편이었거든요. 그러면 무대에서 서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더 패트하게 보이거든요. 실제로 봤을 때는 뭐 마르진 않았지만 통통한 편이긴 했는데 더 커 보였고, 하지만 굉장히 좋은 춤사위를 보여줬고, 그리고 바로 그 전에 했던 키 큰 또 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 대학교 4학년이었어요. 그 친구는 표현력이 굉장히 좋았고요. 근데 저는 이제 눈길이 아무래도 이제 콩쿨이다 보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보여주는 형식이 좀 필요하잖아요. 콩쿨이니까 어떤 기교적인 면이라든지 기량면이라든지 어떤 에너지, 파워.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느낌과 감정 표현이 같이 고루 이제 분배가 돼야 되겠죠. 근데 춤은 사실 그게 전부는 아니거든요. 하지만 학생 신분에서는 그런 것들이 무시할 수는 없죠. 그게 어떤 나중에 또 어떤 자기 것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아무튼 그런 거, 그러니까 체형이 전부는 아니다. 보여주는 건 맞아요. 처음에 우리가 보여주는 역할은 되죠. 우리가 처음 딱 보는 건 보여지는 거는 신체 조건이잖아요. 하지만 그런 것들이 그 기량 좋았던 친구가 싹 사라졌거든요. 처음에 무대에 딱 섰을 때와 음악이 나오고 춤이 들어갔을 때는 그 다음부터는 그런 모습이 안 비춰지는 거거든요. 그 정도로. 그래서 무용을 뭐 입문하시는 분이라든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체형이 천차만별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도 다 극복할 수 있다. 좋은 본보기가 돼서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만나갖고 제가 이야기를 같이 나눴거든요. 예, 그래서 아무튼 너무 좋은 계기가 됐고, 지금 뭐 콩쿨 끝난 친구는 지금 뭐 골아 떨어져서 옆에서 자고 있고요. 아무튼 지금 돌아가는 경련을 일으키면서 자고 있습니다. 네, 옆에서 이게 경련을 일으키면서 자고, 네. 그만큼 피곤한 거죠. 예, 그러니까 심리적인 압박도 있고, 그리고 만족할 수 없죠. 왜냐하면 무대라는 것은 100%를 보여줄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조금 도움을 드리자면 연습할 때 200%를 해야 실전에서 100%가 나올까 말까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 아무쪼록 무용하시는 모든 분들 전부 다 좋은 무용수와 예술가가 될 수 있게끔 좋은 기본과 실력 닦으면서 지속적으로 토끼와 거북이 싸움에서 저는 거북이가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모습이 아니라 먼 미래를 상상하시면서 저는 이게 콩쿨장에서 느끼는 거지만 무용하시는 선생님들 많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사실 틀려요. 그 태가 틀리잖아요. 무용하시는 분들은 일반 사람들하고 틀려요. 그래서 뭐 그런 역할이라든지 그런 모습이라든지, 그래서 본인이 얼마나 정성을 들여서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요. 좋고 멋지고 보람된 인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돼요. 아무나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사실. 쉽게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그만큼 나중에 좋은 것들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노력을 하면은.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겠죠. 신체 조건부터 해서 굉장히 멋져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여러 선생님들. 아무튼 오늘 잘 마치고 돌아갑니다. 뭐 할 얘기 있어?
구독과 좋아요 안 하면 나요. 아, 그리고요.
그게 무슨 뜻이야? 나야.
제가요 어떤 애기를 만났는데요. 되게 귀여웠어요. 잠시만요.
아주
이거 봐. 아, 그자.
꼬맹이들과 나와서 따라,
아, 잠깐만. 얼굴 귀엽죠? 아, 얼굴이 안 보여.
그래. 아무튼, 네, 하여튼,
그리고 곱창 사주신대요, 쌤이. 그래서 곱창 먹으러 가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아,
그러면 쌤이 곱창 쏜대요.
쌤이 커피 오글오글 한번.
그런 얘기는 한 적 없고요. 아무튼
쌤 커피 오글오글.
먹고 싶다고 하는데 우리 애들은 이렇게
좋아요 1000.
쌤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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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글오글.
먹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먹고 싸고 자고 정말로.
먹고 싸고 자고. 화이팅!
커피 오글오글.
아무튼 네, 화이팅입니다.
커피 오글오글.
빨리 좀 해주세요.
커피 오글오글.
아, 구독과
자, 우리 저기 다 같이 먹으러 왔어요.
아, 맛있어요.
먹고 있고 이렇게 여기 되게 맛있는 집이거든요.
전 이미 먹고 있어요.
여기 일산에서 정말 맛있게 하는 집인데 지금 엄청 많이 시켰습니다. 배고프다고 그래갖고요. 곱창 먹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맛있어요.